안녕하세요. 텃밭에서 상추 씨앗 파종하는 법과 모종 심는 시기 등 상추 잘 키우는 법을 알려드립니다. 작년 봄에 파종한 상추인데 바쁘기도 하고 편집에 서툴다 보니 이제서야 편집을 합니다. 꽃상추 씨앗과 긴 화분을 준비했어요. 바닥에 깔망을 깔고 세척 마사토 중립을 2cm 두께로 깔아주세요. 텃밭 채소용 상토를 화분의 85% 정도 채워주세요. 저는 집에 재활용 흙과 톱밥이 있어서 채워 넣었어요. 작은 씨앗을 파종할 때는 거름기가 소량 들어있는 상토가 좋아요. 상추 씨앗을 파종할 땐 전뿌림, 줄뿌림, 흩어뿌림이 가능하지만 줄뿌림으로 하면 재배가 용이합니다. 골을 파고 상추 씨앗에 두세 배 깊이로 줄뿌림을 해주세요. 개봉 후 3년이 지난 씨앗을 심어보았어요. 발아가 잘 안되는 것을 고려해서 넉넉히 심었어요. 노지 텃밭에 심는다면 이랑을 만들어 줄뿌림을 하고 이랑 사이의 간격은 20cm 이상의 간격을 두고 심어야 빛을 충분히 받아 잘 자랍니다. 흙을 가볍게 덮어주세요. 작은 씨앗에 물을 줄 땐 분무기로 주거나 물을 약하게 해서 조심스럽게 주세요. 호스로 세게 준다면 씨앗이 한쪽으로 몰리거나 떠내려 갈 수가 있어요. 노지 텃밭에 씨앗을 심는다면 비온 뒤에 심으면 처음에 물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. 상추는 실내에서 빛을 잘 못 받고 크면 힘이 없으며 웃자랍니다. 여름에 강한 해를 제외한 해를 많이 받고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 두고 목마르지 않게 물을 제때 잘 주고 거름도 가끔 주면 색감도 예쁘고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. 저층 아파트라 빛이 부족해 화분을 베란다 난간걸이대에 올려두었어요. 실내 재배보다는 노지 텃밭이나 옥상 텃밭에 두면 햇빛과 빗물을 듬뿍 받아 먹을 수가 있으며 더욱 잘 자라지요. 4일 후입니다. 떡잎이 올라와 고개를 쏙 내밀었지요. 저처럼 저층 아파트에 사신다면 베란다 난간걸이대에 걸어서 키우거나 실내 베란다에선 통풍이 잘 되게 낮에는 창문을 대부분 열어두고 식물 LED 등을 켜놓으면 조금 더 잘 키울 수가 있어요. 상추는 자라는 속도가 빠르니 씨앗 파종이나 모종 파종 다 괜찮아요. 저는 상추를 대부분 씨앗 파종으로 합니다. 씨앗 파종을 하면 처음부터 자라는 과정도 관찰을 할 수가 있고 보드라운 상추를 수시로 솎아서 수확할 수가 있어서 좋아요.
심을 곳이 있다면 뽑아서 모종으로 파종해도 되고요. 12일 후입니다. 여기저기 떡잎이 많이 올라왔지요. 19일 후입니다. 예쁜 저고리를 입은 듯 본잎이 한두 장 올라오고 있지요. 상추의 본잎은 약 2주 정도면 올라옵니다. 작은 아이스크림 수저로 달걀 껍데기 천연 비료를 흙을 살짝 파서 듬뿍 3스푼 뿌려주세요. 흙을 살짝 덮어주고 물을 듬뿍 주세요. 거름이나 비료를 주는 시기는 본잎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는 파종 후 3, 4주 후부터 조금씩 주시면 됩니다. 남부지방 기준으로 상추 씨앗 파종 시기는 봄 파종은 3월 하순에서 4월 하순에 하고 4월 중순에서 6월 상순에 모종으로 옮겨 심거나 솎아 드시면서 기존 밭에 그냥 재배하셔도 됩니다. 재작년 6월 초에 심어서 약 2주 후입니다. 더 짧은 기간인데도 본잎이 두세 장 나왔지요. 날씨와 온도 및 키우는 환경에 따라서 자라는 속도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수확 시기는 파종 후 4, 5주 후부터 수시로 가능합니다. 가을 씨앗 파종은 처서가 지난 8월 중순에서 9월 중순에 하며 9월 상순에서 10월 중순에 모종 정식을 합니다. 상추가 잘 자라는 온도는 15도에서 25도입니다. 봄, 가을에 물 주는 시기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는데 거득이 말랐을 때 듬뿍 주세요. 날씨가 점점 더워질수록 물 주는 횟수는 늘어납니다. 앞으로 상추가 자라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거름 주는 법 및 잘 키우는 노하우를 쉽게 알려드릴게요. 귀한 시간 내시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